진짜 어느 정도가 아니었고요. 한 번은 자살까지 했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너무, 예, 죽을, 예, 정말 힘들더라고요.
어, 어. 아, 죽으려고까지 생각했었구나.
근데 이제 뭔가 터도 잡히고, 예, 잠수공들도 이제 많이 좋은 사람들이 이제 다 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운영이 좀 잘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음.
많이 이렇게 돈도 들어오고 그때 갑자기 가야 되겠다.
<laughs> 왜 근데 그때 갑자기였어요? 또 그때는 또 무슨 계기가 왔어요?
네, 왜냐면 항상 갈 마음이 있었지만 계속 가려는 마음으로 배운영을 하, 하, 할 때는 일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난 여기 있을래.
음.
정말 돈을 많이 벌면 갈 거야 해서 전심을 다해서 해보니까 이제 되기 시- 쭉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부터 일이 잘 되기 시작하니까 이때 가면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네, 맞아요.
출발하면 풀릴 것 같은.
그래서
시간당 레슨비가 북한 돈 팔천 원에서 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북한 근로자 월급은 어떻게 돼요?
근로자 월급이란 말 자체도 없고 북한은 그냥 공짜 일 시키잖아요. 사회주의라는 게 모든 흐름은 다 자본주의 책인데 그냥 말로만 사회주의, 사회주의 떠드는 거잖아요.
야, 그 월급도 없으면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시장이란 데 매달려 살아야 되는 이런 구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일은 또 직장 나가서 해야 되고, 아,
네, 간부 자식들이나 뭐 아빠가 선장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분야에서 돈이 좀 쥐고 있는 사람들이 자녀든지 이런 사람들 아니고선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웬만한 사람 못 배운다는 거예요.
아,
왜냐면 탁구비가 한 달에 삼십만이거든요.
삼십,
네, 그 북한에서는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후룸이
삼십만 원이면 쌀이 얼마야, 북한에서.
맞아요, 맞아요. 더 중요한 건 북한에서 이제 자녀를 키우는 데서 부모들이 돈 있는 부모들은 약간 여기 학원을 보내는 것처럼 후룸이 농구도 배워주고 배구도 배워주고 탁구도 배워주고 공부 쪽으로도 못하는 걸 또 이제 개인이 공부를 배워주는데 하루에 한 세네 가지라는데 돈이 깨지는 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자식을 키우려도 돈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야, 그 간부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부정부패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죠. 그런 돈을 물 쓰듯이 한다니까. 저는 그래서 이런 사람들하고 대비할 때 나는 언제 이렇게 될까? 막 그런 생각이 되게 엄청나게 드는 거예요.
그쵸?
저 나름대로 북한에 있는 사람들에 비하면 되게 많이 보는 그런 지금 형태인데 또 저는 그 사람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생각하고 생각하는 게, 아, 뭔가 변화가 있어야지만 우리는 잘 살 수 있겠구나. 어떤 변화가 필요할까? 분명히 엄마는 엄마 나름대로 돈을 벌지만 이만큼 올라가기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 저희는 부정부패가 없잖아요.
야,
그냥 열심히 지가 노력해서 뼈를 깎아 사는데 이런 사람들은 돈이 하루에 막 백만 원도 씩씩 들어오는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하루에 뭐 삼, 사만, 십만 깨지는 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저는 항상 야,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막 궁리를 되게 많이 하다가 제가 알, 이제 알고 있던 지인이 친구가 야, 배운영 해보지 않을래?
음. 배 운영을?
네, 하루 스물한 살인가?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laughs> 조그만 체구에.
네, 제가 사회생활 한 경험이 어떻게 보면 몇 년밖에 안 되지만 레슨하다가 핸드폰 장사 좀 하다가 그리고 이제 배운영을 한 그 기록밖에 없죠, 다.
응, 응, 응. 핸드폰 장사도 했어요. 거기서.
네, 그냥
핸드폰 장사는 어떻게 해요? 여기서는 대리점 만들어 놓고.
아, 핸드폰 장사는 약간 밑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아는 친구랑 내가 이제 엄마 보고 돈을 달래서 한 몇백만 원을 달라고 해요. 그럼 엄마가 주죠.
응,
그러면 그거 가지고 북한에는 여기하고 많이 핸드폰이 다르잖아요. 핸드폰 심, 심 가격이 벌써 백, 백만을 넘어요.
응.
예, 그리고 기재에 따라서 이제 돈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데 신제품이 별로 없고 다 중고품이에요.
유심 가격. 응,
그런 중고를 이제 되게 깨끗하게 팔면 가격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고 심은 뭐 별로 파동이 없거든요.
음,
중고를 쓰다 팔아도.
음,
근데 기재 관련해서는 이제 제가 싸게 받으면 그걸 비싸게 파는. 그래서 핸드폰이 제일 싸다 하는 지역까지 차 타고 가요. 거기서 핸드폰 검색하는 방법을 배워요. 그래서 딱 검색을 봤을 때, 아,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뭔가 잘못됐어요 하면 이 사람들은 아, 달리기인가? 하고 물어봐요.
음, 음.
네, 맞아요.
북한은 달리기 장사 많잖아요.
예, 그래서 아, 네, 맞아요 하면 가격을 벌써 이십만씩 팍팍 내려 깎아줘요.
어. 음.
그러면 한 몇 개를 이렇게 뭉텅 사요.
그치, 그 사람들은 통 던지니까 여러 개 팔고.
네, 네. 그리고 저는 이제 핸드폰 장사를 이렇게 집에서 전문 앉아서 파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는 완전 그런 부류에 안 속하고 저는 샀다 사서 이걸 또 다른 사람한테 그날로 넘겨야 돼요.
응, 응, 응,
그러면 전화를 해요. 그 파는 사람들을 여러 사람들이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어서 아, 전데요 하면 네, 저 무슨 이사일팔 있고 이사일삼 있고 이사일육 있어요.
응,
이 있는데 기재 하나는 어떻고 하나는 어떤데 얼마에 받을래요 하면 아, 그거 기재 깨끗하면 백삼십만 원에 받을게요 하면 내가 여기서 백만 원에 샀죠.
응.
그럼 뭐 한 백이십만 원에 가서 깎인다 해도 되는 거예요. 하루에 이십만, 삼십만. 그러니까 이게 터크보다 훨씬, 훨씬, 어, 어, 네, 엄청 나온 거예요.
어, 타코보다 훨씬 좋구나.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 해보더니 되게 재밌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배원용 하면 하루에 오십만 원 본다. 못해도 오십만 원 본다 해가지고 뭐니?
음.
오십만 버는 벌이가 있다니. 그러니까 진짜 북한 사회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 저는 이제 그런 걸 한 거예요. 지금 앉아서.
와.
그래가지고 아, 좋아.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저희 북한은 배를 안 내보내줬거든요. 일체 바다는 고기잡이를 하나도 안 했어요.
음.
김정은이가 이제 방침을 내려가지고 배 목선배는 한 척도 못 나간다고 했어요. 왜냐면 그걸로 타고 다 이제 탈, 탈북을 하니까.
달아나니까, 음.
왜냐면 목선배라는 게 추적이 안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예.
레이더에 잘 안 잡히지.
그래서 철판을 대야지만 나간다. 뭐 이렇게 되게 그랬었는데 유독 나가는 그런 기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게 이제 김여정 산하라고 되게, 되게 줄이 있는 그런 기지, 군부대 기지가 있는데 그런 사업소에 제가 이제 어떻게 뚫고 들어간 거예요.
아, 김여정이 줄이구나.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 가서 배 운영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접어들었어요. 엄마 보고 엄마 나 배 운영할 거야 하니까 엄마 돈 없어 하니까 누가 알아서 해. 나 무슨 그런 큰 돈이 있어. 안 되지. 엄마가 해줘야지 하니까 엄마가 야 너가 무슨 배 운영을 해. 배, 배자도 말이야. 옆에서 도와주겠다잖아. 엄마 내가 생각해봤는데 배가 있으면 우리 그렇게 가고 싶었던 대한민국으로도 갈 수 있어 하니까 갑자기 엄마가 그게 제가 배하기 전이니까 일, 이 년 전이죠.
에? 그게 몇 년 전에.
네.
엄마도 한국에 가고 싶어 했어요?
엄청 가고 싶어 했죠. 우리 엄마는 세계관이 꽤 있었어요.
아,
고전적인 형태가 아니고 엄청나게 가정교육이 중요하다고 저는 엄마의 그런 교육을 받으며 자랐으니까 그런 충성심도 아예 없고 저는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안 되진 않죠.
어, 응.
대한민국에 왔는데.
그치.
네.
잡아갈 사람 없어, 이제는.
북한에서는 막 김정은 원수님 이거 안 하면 되게 잡혀가잖아요.
어,
하지만 집안에서는 저 한 번도 원수님이라고 불러본 적이 없어요.
어,
엄마, 김, 김정은이 있잖아. 이렇게 <laughs> 되게 제가 고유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일단은 이런 식으로 우리는 대화가 통해요.
어, 어, 응,
김정일이 죽었대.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 죽었어? 정말이에요. 이건 농담 아니고 저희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일단 대통령에 대한 그런 우상화 뭐 이런 게 없었어요.
와, 음, 음,
뭐가 대단하니 그렇게 인민이 그렇게 해주니까 대통령이 된 거지. 그 뭐 왕족이라고 따로 있냐?
음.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대통령이 세계적으로 보면 누구나 될 수 있는 게 대통령이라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렇지. 음.
우리 할아버지도 보면 대학을 세계대학 나오고 유학도 다니고 했으니까 세계, 이 세계관이 되게 이렇게 넓혀져 있, 있는 분이고
아, 와, 아버님, 그러니까 할아버지도 유학 어디로 가셨댔지?
중국에 갔었어요. 유학 중국에 비행기 타고 갔었다고 하는데 할아버지가 비행기 타고 내릴 때 바지에 오줌을 쌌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음.
무서, 무서워서요.
어, 진짜?
네, 저 그래서 이번에 미국 갔었는데 정말로 그렇게 무서운 줄 알고 되게 긴장했어요.
어, 어.
아, 긴장돼 있었는데 네, 오를 땐 정말 무서웠어요.
그치. 그러니까,
아, 내리고 싶어, 내리고 싶어 했는데 짱 올라서 탁 수평 서니까 되게 마음이 평온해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창문 쪽에 앉아가지고 야, 하늘이 이렇게 예뻤구나, 구름이 정말 예쁘구나, 사진을 착착착착 막 이랬어요, 처음에.
아, 어.
근데 두 번째 이제 또 갔을 때는 되게 지루하고 비행기가 짜증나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요. 너무.
이제는 자본주의가 다 돼가지고, 아, 그래서 할아버지부터 이게 다 세계관에 깨있는 집안이구나.
네. 네. 네, 저희는 좀 달랐어요.
그래서 엄마가 돈을 내놨어요?
네, 네.
이거, 어, 어.
자식한테 이기는 부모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저희 스- 형태를 알아요. 일단 해달라고 해서 안 해주면 말도 안 하고 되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배 한 척 살려면 얼마가 있어야 돼요?
원래 처음엔 삼천 불 정도 깨질 줄 알았는데 준비하고 뭘 다 하다 보니까 거의 사천, 네, 사천 불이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목선배 곱데기를 사고 기- 엔진을 또 따로 사야지.
사천 불이면,
그 다음에 거기 컴프 뭐 여러 가지를 이제 또 다 분리해서 살 수도 있는데 같이 사는 경우에는 좀 싸, 좀 좋긴 한데 일단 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다시 바꾸고 뭐 다 새로운 걸 다 다시 하려니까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응, 응, 응.
엄청.
음.
일단 그렇게 배운영을 시작해서 처음에는 되게 운영이 안 되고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네, 안 되죠. 왜냐면
음. 배 운영하려면 직원도 다 내가 여기로 말하면 면접 보는 거예요?
네, 선발해야 되고, 네. 네, 처음에는 사실 제가 이제 남친이 있었어요. 그 남친하고 같이 하, 네, 어,
어, 북한에서. 그 남자는 안 왔어요.
안 왔어요. 헤어진 지 오래예요. 저 배하해서 한 두 달?
어,
두 달, 석 달 만에 그냥 가, 그냥 내가 할 거야. 이렇게 했어요. 예, 그래서 그냥 그 남친이 이제 배에 대해서 아니까 저도 접어든 거예요.
어, 어. 음.
같이 하겠다고 하고 그랬었는데, 음, 코로나 전에 배를 세 척이나 운영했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배에 대해서 능숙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아, 일단 운영하는 게 다 내가 이제 배에 대해서 몰랐지만 같이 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하, 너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약간 좀.
음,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그냥 해야 되겠다 해서 오빠, 우리 그냥 여기까지 하고 오빠는 딴 데 가서 오빠만의 배운영을 하고 난 여기서 그냥 내가 할 거야.
음, 음, 음,
해서 이제 서로 그래서 헤어졌어요.
음,
헤어지고 제가 일단 배를 운영하기 시작해서는 또 한 번의 고비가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배에 대한 아무것도 예, 모르는 상태에서 뭔가 하려니까 되게 암담하고 답답하고 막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도와준 사람들이 또 많아졌어요.
음. 그치.
어, 네, 네, 그리고 네.
여자라서 좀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 그리고 젊고, 어, 어,
어린 나이에 배운영 하는 건 정말 저밖에 없었거든요.
어, 신기하기도 하고, 어, 어, 어.
그러니까 네. 남자도 없고 제가 이제 시집도 안 간 상태에서 뭔가 배를 한다 하니까 되게 도와주고 싶어하는 마음. 무너지려고 했는 순간에 사실 오려고 했었어요. 대한민국에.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음, 아,
그게. 모든 게 다 불리했어요. 그렇지만 제가 아 그냥 여기에 마음을 잡고 내가 배운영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대한민국으로 가보자 하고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배운영한테 전심을 다해서 막 여기 부딪히고 어떻게 보면 배우 운영하는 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정말 사람과의 사업을 기본적으로 잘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나와서 배 나간 건 아니고요.
음,
저는 여자들은 배 못 나가잖아요, 북한은.
음.
근데 남자들 잠수함들 내보내고 하는데 이게 한 네 명이었어요.
잠수공 몇 명이었어요? 김 배 그 작은 목선에 십오 톤짜리라 했잖아요.
잠수함이. 네. 네.
몇 명이 타요, 총?
한 일곱 명 정도 타요.
아, 이 선장까지 해서.
근데 예, 많이 탈 수는 있어요. 근데 그냥 그 정도 타도 되고 여섯 명 나가도 되고
음. 수공들은 월급을 주나요? 아니면 일당제로 해서 내가 가?
잠수공도 일당제 해줘야죠. 이게 만약에 이제 배 나갔잖아요. 나가면 제가 이제 기름을 삼십 킬로그램를 실어요. 그 기름값은 총돈에서 떼야 되거든요.
음,
생산물이 한 톤을 잡아왔어요 하면 그 한 톤에서 이제 사백 킬로그램는 국가에 바쳐야 됐어요. 처음에. 그냥 생산물만 들어오면 그렇게 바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육백 킬로그램가 남았잖아요.
음,
그거를 팔면 돈이 백만 원이 만약에 들어와요. 만약 백만 원 들어오면 거기서 기름값을 이제 떼요. 사십만 원을 제가 딱 가지는 거예요. 잠수공들은 그 사십만 원을 가지고 이제 제가 나눠줘요.
음,
분배를 딱 똑같이 해서 주고 아니면 생산물을 누가 더 많이 했는가에 따라서 거기에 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운영 체제가 흘러가거든요.
음,
음, 그랬는데 제일 힘든 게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어린 나이에 배선주를 한다. 이런 걸로 해서 북한의 이제 안전원들 팔이삼오, 팔사 그냥 가만두질 않더라고요. 계속 검열하고 저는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게 아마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통, 네.
바다 나가서 이 어획량이 적은 것보다는 그런 스트레스가 더 많았구나.
어, 예, 그게 더 스트레스. 왜냐면 잠수공들은 이제 제가 책임을 져야 돼요.
어,
선주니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법에 걸리지 않게 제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책임을 안 진다 하는 선주한테는 잠수공들이 오려고 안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하려고 이제 기지에서 도와줄 때도 있지만 안 도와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되게 힘들고 그걸 하나하나 처리해 나가는 과정에 어려웠지만 어떻게 보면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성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서 제가 되게 당당해지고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더 이렇게 무서운 게 없을 만큼 네, 좀 단단해지는 과정이었는데 정말 그걸 이겨낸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음. 하, 여자의 몸으로 그것도 아가씨가 그걸 한다는 게,
네, 진짜, 네, 정말 진짜 어느 정도가 아니었고요. 한 번은 자살까지 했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너무, 예, 죽을, 예, 정말 힘들더라고요.
어, 어. 아, 죽으려고까지 생각했었구나.
근데 그래도 옆에서 손잡아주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 덕분에 제가 뭔가 다시 이렇게 할 용기도 살 그냥 말 한마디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때는.
음,
근데 옆에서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기 전에는 정말 잘 나가는 줄에 이제 속할, 왜 나도 이제 뭔가 터도 잡히고 그냥 잠수공들도 이제 많이 좋은 사람들이 이제 다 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운영이 좀 잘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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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이렇게 돈도 들어오고 그때 갑자기 가야 되겠다.
왜 근데 그때 갑자기였어요?
그냥 운영이 잘 되니까 내가 이제부터 일이 잘 되기 시작하니까 이때 가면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네, 맞아요.
출발하면 풀릴 것 같은.
그래서 뭔가 잘 될 때 가는 게 나는 뭐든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냥 갑자기 가야 되겠다. 왜냐면 항상 갈 마음이 있었지만 계속 가려는 마음으로 배운영을 하, 하, 할 때는 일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난 여기 있을래.
음.
정말 돈을 많이 벌면 갈 거야 해서 전심을 다해서 해보니까 쭉 되잖아요. 네.
엄마가 뭐래요? 가자니까.
안 가겠다 하죠, 당연히. 야! 미쳤어?
예전엔 가자 했잖아요.
예.
응, 응.
이전엔 가자고 했는데 그런 거잖아요. 가는 게 너무 위험해요. 일단은 가고 싶은데 가는 게 너무 위험하고 그리고 지금 그래도 잘 나가는데 갑자기 가자고 하니까 당황스러운 거예요.
음, 음, 그치. 음, 음,
왜냐면 제가 배운영 하면서 엄마도 힘들었거든요. 저희 집도 이제 쉽진 않았어요.
음.
왜냐면 돈이 벌어지는 게 아니고 계속 너무 나가다 보니까, 예.
계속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 좀 벌기 시작하는데 덕을 벌려고 하는데 그걸 포기하겠다고 하니까 되게 좀 그런 거예요.
음, 음, 어, 어, 음,
근데 저는 그랬어요. 엄마, 예, 엄마는 지금도 그러더라고요. 너가 죽겠다 해서 나는 왔어. 이제 근데 당연히 좋죠. 좋은데 그때 당시 선택할 여지가 너가 죽겠다고 해서 선택했다.
그치. 음,
그러니까 오고는 싶었지만 엄마는 그거보다 더 위험한 게 두려웠다.
음, 그치.
네.
그 길에 가다가 내 예쁜 딸을 잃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사회에서 나는 이렇게 살다가 죽고 싶진 않다. 엄마.
음,
엄마도 지금 이렇게 진짜 오십 년 넘게 살았지만 정말 행복했던 기억들, 좋았던 순간들이 있었냐고요. 그러니까 엄마도 대답을 못하고, 나는 엄마가 그러다가 나한테는 엄마밖에 없는데 그러다가 세상을 떠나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진짜 힘들다고. 그러니까 엄마를 이제부터라도 행복한 나라에서 진짜 행복하게 살아주, 살게 해주고 싶은 마음도 크고, 그리고 나도 나의 꿈은 정말 북한에서 실현하기 힘든 꿈이라 나는 여기 와서 저희 꿈을 펼치고 싶은 그런 마음도 크고, 이왕이면 자유롭게 엄마 한 번 태어나서 죽으면 끝인데 한 번 태어난 인생을 왜 이렇게 갇혀서 살아야 되냐 생각이 너무 간절히 컸어요.
음,
그래서 엄마가 안 가겠다 너무 그러니까 저도 되게 짜증이 나는 거예요. 엄마, 나 그럼 여기 죽을래 당장 하니까, 그러니까 엄마는 위협하고 막 그래서보다는 그냥 나의 그 의미를 너무 잘 아니까 엄마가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이제 산전수전을 좀 빨리 겪었다 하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막 먹고 사는 게 힘든 그런 일보다는 어른들도 되게 하기 어려운 그런, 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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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을 하면서 인간관계에서 많은 걸 터득하다 보니까.
네, 네. 그런 순간들이 좀 너무 힘들긴 했지만 참 얼 수 있었던 용기도 바로 그런 데서 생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북한에는 돈만 있으면 불가능이 없는 나라니까 한국은 그게 안 통하잖아요.
어,
근데 북한은 통해요.
절대 안 되지. 응,
그러니까 저는 거기서 이제 뭐든지 불가능이 없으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그만 법관들이 저를 막 혼자 차에 태우고 막 데려갔어요.
응, 어,
그런 감찰과에. 그래도 그만한 거예요. 아, 너희가 원하는 게 뭐고 나는 너희가 원하는 걸 주면 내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우리 그 잠수공들 막 다 잡아들여가지고 이렇게 막 밤새 취재하고 막 그러거든요.
응,
그냥 보내주세요. 내가 왜 보내줘야 되는데? 제가 다 책임질게요. 하면 너가 다 책임질 수 있어? 깜방에 갈 수 있어? 그래.
응.
네, 가라면 갈게요. 저 사람들은 그냥 보내주세요. 제가 채용했기 때문에 제가 없어요. 하면 보내줘요.
근데 잠수부들은 왜 잡아오는 거예요?
북한은 그런 거 있어요. 자기 지역에서 거주가 돼서 그런 걸 되게 떠들거든요.
어, 어.
이제 예, 네, 맞아요.
외부인이 와서 잠수를 한다라는 그것 때문에 안 되는데.
외부인이 아니, 예, 이 지역에 와서 잠수를 한다. 수속을 예, 했는데 또 거주 이게 등록을 시켜라.
어, 어,
숙박 등록을 하라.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일도 아닌 일 가지고 큰 죄처럼 떠드는 게 그냥 걔네들 그래요.
어, 어, 어,
목적은 돈이라고.
어, 돈, 어,
그런 원인은 그냥 돈이라고. 예, 너희들 깜방에서 내가 얻어지는 게 뭐냐고.
어,
돈이라고 그러거든요. 저도 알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당당한 거예요. 너희 한번 해볼 대로 해봐.
음.
그러다가 내일 아침에 날만 밝으면 그냥 얼마를 주는가가 중요한 거죠. 제 머릿속에는 오직 아, 아, 네, 계산만 해요.
계산하겠구나.
아, 얘네 지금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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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어느 정도로 얘네가 지금 원하고 있지?
어, 얘를 얼마를 주면 얘가 먹히겠구나, 안 먹히겠구나.
그 이제 잘 타산을 해야지만 되는 건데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라 보니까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지만 이제 얘기하는 것도 되게 다르고 얘기하는 의미를 모르지 않으니까요.
음,
저 집에 잠깐 갔다 올게요. 집에까지 차 타고 거리가 되게 멀거든요.
응,
저 그 돈 입금 들어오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가야 돼요. 직접 주겠다고 얘기하면 안 돼요.
어,
아, 무슨 얘기인지 알, 아는 거죠.
어, 어,
내가 안전화 붙여줄 테니까 같이 갔다가 다시 오라고 그것만 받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럼 눈을 감고 아웅하는 거예요. 그냥 안전원 이제 오토바이 뒤 탁 타고 가면서 제가 어느 정도 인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할 수 있는데 보다시피 배운 내용이 너무 안 되는 시기예요. 진짜 원하는 것만큼은 안 될 거예요.
어, 어.
응? 그러면 안 될 텐데 한 오백 퍼센트는 있어야 될 텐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백 불을 벌려면 얼만큼 나가야지 오백 불을 벌 수 있는데요.
오백 불이면 북한 돈이 얼마죠?
거의 사백오십만이죠.
그치, 그치.
팔, 구니까.
어,
어, 그러니까 너무 어쩌고 그러니까 그냥 그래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얼마까지 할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